안녕, 난 밀라야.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 이렇게 하면 돼. 잘 봐. 후.
아, 모플도 할래 할래. 후, 후.
너무 속상해하지 마. 하다 보면 늘 거야. 이 아이만큼은 잘하지 못해도 말이야. 새로 들어온 마법의 동물 보바라고 해. 비눗방울을 만드는 걸 좋아하지. 가끔은 지나칠 정도로 말이야. <laughs> 어? 이렇게? <laughs>
재밌어 보여요.
와! 하하하!
저기 보바? 이건 너무 높은걸?
나가질 못하겠어요. 모플, 아무거나 커다란 걸로 변신해.
알겠어. 덤프 트럭. 내가 구해줄게, 밀라. 밀라. 큰일이다.
대체 무슨... 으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모플 출동. 우와!
으아! 어? 휴,
보바!
이럴 수가. 하늘에서 차가 떨어지잖아. 휴.
드디어 왔구나. 보바, 아무 데서나 마법의 비눗방울을 만들면 안 돼. 사고가 날 수 있어. 절대로 용납 못해.
아빠!
모플, 방울 좀 터트려 줄래? 휴, 고마워, 모플.
밀라는요?
밀라는 저쪽으로 갔을걸?
어떡해! 엄마야! 우와, 밀라! 구해줘서 고마워. 너밖에 없어. 히히!
고마워. 두 번 다시는 내 차를 못 보게 될 줄 알았지 뭐야. <laughs> 보바, 앞으로 비눗방울을 불고 싶을 땐 휘파람을 불어보도록 해. <laughs>
앙.